남녀가 만나 사랑을 나누는 초기에는 서로가 열정적이고 뜨겁지만 행위는 단순하고 서툴기 마련입니다. 여자는 절정을 경험하지 못해도 즐거운 마음으로 잠자리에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뭘 해도 좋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 사랑의 호르몬인 옥시토신의 분비가 줄어들고 이런 현상이 계속된다면 여자들은 점점 불만이 쌓이게 됩니다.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건 많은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경험이 많아지면서 남자가 여러 가지 기술을 쓰게 되고 여자의 포인트를 알아가기 때문에 여자의 만족도는 점차 올라가며 홍콩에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남자들이 사랑을 나눌 때 전희 과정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자주 듣다 보니까 전희를 위해 손대지 않았던 곳들도 터치하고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지만 결국 전희는 준비운동일 뿐 본 게임인 피스톤 운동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전희에만 신경 쓰다 보니 정작 중요한 피스톤 운동은 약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기 할 일 하기에 바쁘다 보니 테크닉 개발에는 소홀한 것이죠. 결국 전희는 준비운동일 뿐 삽입을 통해서 본게임이 시작됩니다. 여자가 한번 하고 나면 또 하고 싶어서 안달나는 연애의 고수들은 자기만의 특별한 비법이 있다고 합니다. 여자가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연애 고수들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기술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년사랑발전소입니다. 첫 번째, 넣는 타이밍. 본인도 만족하면서 여자도 만족시키기 위해선 삽입의 타이밍이 무척 중요합니다. 여자가 아직 준비가 되지 않고 그곳에 물이 충분하게 나오지 않았는데 무작정 돌진한다면 흥분하기보다는 고통과 불쾌감을 느끼고 여자는 싫어할 것입니다. 물이 끓고 면을 넣어야 하는데 찬물에 면을 넣어버린 셈이죠. 그렇다고 자신의 방망이가 단단해지고 여자에게서 물이 조금 나왔다고 바로 넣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남자가 자신의 소중이를 손으로 잡고 여자가 저항감을 느끼지 않도록 부드럽게 들어가야 합니다. 입구 앞에서 소중이를 위아래로 슥슥 비벼주세요. 그 후에 천천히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들어갔다면 바로 격렬한 운동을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1분 정도 포옹만 하면서 연인과 감각을 공유하며 그 상태를 여유롭게 즐겨보세요. 그 시간은 여자의 몸을 달아오르게 하기 충분한 시간입니다. 두 번째, 애태우기. 본격적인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여자를 애타게 만든다면 여자의 기대감과 쾌락은 더 커질 것입니다. 여자를 흥분시키려면 남자한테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남자의 몸과 마음은 이미 욕망으로 이글거린다고 해도 참으셔야 합니다. 처음부터 뿌리 깊숙이 강하게 시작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소중이의 끝 부분만 가지고 여자의 그곳을 살짝씩 휘젓는다는 느낌으로 자극시켜주세요. 그렇게 하면 여자의 기대감은 점점 높아집니다.
여자는 말로 표현하기는 부끄러워 몸이 반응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빨리 그 기대감을 채우고 싶은 마음에 여자의 그곳은 촉촉해지며 허리를 움찔움찔 들어올리게 됩니다. 이 행동이 바로 준비됐다는 신호이며 못 참겠으니 빨리 들어와 달라는 신호입니다. 그때는 처음에 강하게 한번 들어가 준 후에 세 번은 얕게 한 번은 깊은 테크닉을 사용하면 두 사람 모두 한껏 달아오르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운동이 시작된 것이죠. 세 번째, 강약 조절하기. 여자를 홍콩까지 무사히 도착하게 하기 위해선 완급을 조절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중반 부분이 중요하죠. 빠르고 세게 한다고 해서 여자가 빨리 느끼는 것도 아니고 남자의 체력도 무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조절이 필요합니다. 관계를 야구 경기라고 생각하고 길게 바라보세요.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해서 여자의 몸 상태를 살피며 강약을 조절합니다. 중반까지는 끝내기 직전과 같은 격렬한 운동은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이때는 허리를 돌려가며 여자의 안쪽을 구석구석 자극시켜주는 것이 좋죠. 전체를 자극하기 위해서는 천천히 크게 움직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광범위한 마찰을 통해 여자의 쾌감을 높일 수 있죠. 남자들은 빠르고 오래 해야지 여자가 만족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강한 압박은 여자의 쾌감을 낮추고 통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자들은 양보다는 질을 더 중요시합니다. 비록 잠자리 시간은 짧더라도 애정 표현을 많이 해주고 공들여 관계를 하면 상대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 잠자리 만족도뿐 아니라 일상 속 관계의 만족도까지 높여줄 수 있습니다. 잠자리 시 긴 시간이나 짧은 시간에 대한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개인마다 다를 수 있고 그날의 몸 상태나 분위기에 따라서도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오히려 가볍게 살짝살짝 터치할 때 여자는 살짝 모자란 듯한 쾌감을 느끼며 더 강하고 자극적인 쾌락을 기대하게 되면서 더욱 안달나게 되는 것이죠. 네 번째, 스킨십 멈추지 말기. 남자는 일단 피스톤 운동을 하기 시작하면 거기에만 신경을 써서 스킨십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끝나기 전까지는 스킨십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이때는 지금 하고 있는 자세에서 가장 가깝고 여자의 만족도가 높은 부분을 입이나 손으로 부드럽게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여자가 자신의 몸을 만지도록 유도할 수도 있고요. 남자의 몽둥이가 풀이 죽지 않도록 과정 중에도 서로 신경을 써야 합니다. 기술이나 경험이 부족한 부부나 연인들이 이 스킨십 유지를 잘하지 못해서 흥분이 갑자기 식고 밋밋한 잠자리를 이어나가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특히 본 게임에 들어가고 난 이후의 키스는 좋지 않습니다. 흥분으로 인해서 숨이 거칠어져서 숨쉬기도 힘든데 갑자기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하는 도중에 느끼지 못하고 그곳이 말라버린 경험이 있다면 강하고 빠르게 하는 것에만 신경 쓰지는 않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회전 운동. 여자의 몸속에는 세 곳에 중요한 스팟이 있습니다. 이곳을 회전 운동을 통해 돌려가며 자극해주면 여자의 그곳 자극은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이때 스팟이 어디인지 잘 모르겠으면 여자의 표정을 살피거나 어느 곳이 좋은지 부끄러워하지 말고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남사스럽고 부끄러워서 이런 대화를 하는 것을 꺼리지만 결국 사랑은 남녀가 맞춰가는 것이기 때문에 서로 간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런 얘기를 터놓고 하는 커플이나 부부가 그렇지 않은 커플보다 결혼 생활의 만족도와 성생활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도 남사스러워서 이런 대화를 피해왔다면 조심스럽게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보세요. 여섯 번째, 신체를 밀착시키기. 여자는 절정을 느끼기 전에 남자를 힘껏 껴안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자신의 몸과 닿는 면적을 넓히고 쾌감을 높이기 위해 본능적으로 하는 행동이죠. 이때 여자가 힘껏 껴안아 온다면 운동을 잠시 멈추고 마주 안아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가만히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여자가 밀착된 상태에서 잠시 그대로 있어주길 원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여자가 먼저 끌어안아 올 것입니다. 여자들이 정상위에서 가장 많이 느끼는 이유도 가장 기본적인 자세이고 그 자세로 많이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다른 어떤 자세보다 밀착되는 면적이 넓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마무리하기. 여자는 이미 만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 끝내도 상관이 없습니다. 남자는 자신의 마지막 절정을 위해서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해도 되는 것이죠. 이제는 여자도 충분히 즐겼을 것이고 남자도 충분히 즐거움을 느끼며 만족한 여자를 보면서 같이 즐거움이 상승했을 겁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완벽하게 하나가 된다면 여자에게 최고였다는 찬사를 받을 수 있고 남자는 여자를 만족시켜줬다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과 함께 뿌듯한 마음이 들게 될 것입니다. 여자도 자신을 최고의 감정으로 이끌어내 정신을 혼미하게 했던 내 남자의 테크닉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자는 자신에게 이 정도로 공들여서 정신적 기쁨과 육체적 즐거움을 주는 남자를 쉽게 만나기가 힘듭니다. 이만큼 노력하고 공들여서 사랑해주는 남자는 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찾기 힘든 남자를 만났는데 어떻게 그 남자에게 안 빠질 수 있을까요? 결국 육체적인 만족감이 서로를 정신적으로도 더욱 끈끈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다만 사랑은 혼자 나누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남자들이 노력한다면 여자들도 적극적으로 받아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된다면 육체적인 교류를 넘어 정신적으로도 끈끈하게 하나가 되어 행복하고 건강한 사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희에만 집중해 본 게임에 신경을 못 쓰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은 여자들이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기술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공들인다면 여러분은 여자가 애원하는 정말 사랑받는 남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남자의 인내심은 여자를 더욱 안달나고 애타게 만듭니다. 남자는 5분이면 절정에 도달할 수 있지만 여자는 15분에서 20분이 걸린다고 하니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나는 10분 동안 여자를 애타게 만들어 보세요. 중년사랑발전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성행활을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